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제이 체크메이트로 갑니다. 동결세계 실황 플레이, 이걸로 두 번째 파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저번 파트에서 말이죠. 이제 이 여주인공에 관련된 뭔가 스토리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만, 이 여주인공이 되찾아야 한다고 하는 그녀라는 존재도 아직까지는 좀 수수께끼고, 음, 여러가지로 아직까지는 네. <laughs> 여러가지로 수수께끼에 쌓인 게 많네요. 네, 그러면 일단 저번 파트에서 그 삐에로에 관련된 수수께끼에서 일단 한번 끊었습니다만, 음, 일단은 살짝 조사하다가 이 우산, 저 왼쪽으로 가다 보면 우산꽂이가 있어요. 그 우산꽂이에서 여기서 여길 조사하면 하나의 데이터가, 이게 뭐였지? 데이터 노트였나? 이게 추가가 되는 걸 알았으니까 이걸 한번 볼게요. 부모님은 늘 일, 일 때문에 바빠 나 홀로 있는 시간이 많았고, 음, 이 집에 있, 있던 그 수연이었나? 그 아이의, 그 아이가 아마 그 그녀라는 사람이 아닐까 싶은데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네요. 음, 아, 메모리 노트. 그래, 메모리 노트였네요. 이 삐에로의 방에서 전원을 끄라고? 전원이 어디 있어 근데? 음, 어둡게 하면 되잖아. 어! 어! 여기 뭐 있어. 여기 바닥의 느낌이 달라. 이 정도는 드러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드러내고 있는 동안에 저 삐에로가 나 습격해오거나 하지 않겠지? 어, 딴 데를 보자. 아, 어? 뭐래? <laughs> 어? 우와! <laughs> 깜짝아, 깜짝아. 안녕, 나의 친구. 나의 친구 좋아하시네. 저거 왠지 조사하면 확 갑자기 확 올 것 같지 않아요? 내가 왠지 그런 스샷을 어디선가 본 것 같거든. 그래서 괜히 더 무서워하고 있는 거거든요. 잠깐만요. 조사한다!
누구도 선택하지 않아.
삐에로의 머리에서 뭔가 뚝 떨어져 나왔다. 으, 열쇠 온다! 그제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 오나? 오나요? 안 오나요? 나 되게 무서워요 지금. 아... 나 일단 세이브하고 올게요. <laughs> 아, 내가 저 삐에로 같은 애가 피투성이 돼가지고 오는 그런 스샷을 봤단 말이야. 그것 때문에 더 무서워요 지금. 우리의 쥐증은 언제던가 지금까지도 이러고 있네요.
손님방 열쇠. 이 열쇠는 네, 바닥이 뚫려 있었죠? 다시 가면 뭔가 있다던가? 세이브했으니까 뭐 괜찮나? 바닥엔 구멍이 뚫려 있다. 어이 어이 피에로, 뭐하고 있어? 아, 어?
누구도 선택하지 않아.
어, 그, 그래. 그래, 알았어. 그럼 우리는 가면 되는 거겠네요. 여긴가? 손님방 열쇠. 오케이. 음... 손님방이라서 그런지 되게 큰 라디오가 작은 컵이 장식되어 있다. 작은 컵? 응? 잠깐만, 잠깐만. 여기는? 여기도 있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눌러야 되는 거 아닐까? 일단 눌러볼까? 에잇. 음. 여기도 역시 여기에 뭔가를 올려놓고 해야 되는데, 어? 잠깐만. 설마 그 삐에로를 <laughs> 여기다 앉혀놓고 나도 여기 앉고 그렇게 열리거나 그런 거 아니겠지? 음... 어! 그, 그, 요! 쥐띵 어디 가요? 나 무서워요. 같이 있어요.
뀨.
어, 세이브. 이게 뭐야? 뭔가 온도계 같은 게 있는데? 여자아이와 삐에로 인형이 찍힌 사진이 액자에 끼워져 놓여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 딱 보니까. 여긴 방금 전에 그 방이구나. 저 인형은 아까 망가진 것 같은데. 저 삐에로 인형이 얘가 가지고 놀던 애였구나. 어, 그런 절친 같은 애를 나는 무섭다고 지금 <laughs> 그러고 있고. 캔 음료수가 잔뜩. 음...
뀨.
어? 음? 이거 뭐야? 어...
뀨.
그래, 네가 있었구나. 응? 뭐야? 있잖아, 지야. 아까 내가 초코케이크 줬었지?
꾸, 끄, 끄, 뀨.
인생은 give and take야. 그렇지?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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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뀨.
아! 응, 좋아. 생각보다 가벼, 가벼운데? 에? 아, 얘를 데려다가 안 치는 건가? 그런 건가? 일로 와봐. 하하하. 좋아. 아, 이러는 방법이 있었구나. Good. 심한 잡음이 들려온다. 오케이.
네, 멜로민트님 어서오세요. 어, 뭐 생겼다. 그마저도 너무 오래되어 함께 놀 수 없게 되어버린 뒤에는, 응? 중간에 뭔가 비어있는데? 두 줄 정도가 비어있는데 지금? 저거 뭐지? 여, 쥐찡! <laughs> 덕분에 살았어, 쥐찡! 어... 근데 이걸로 된 거야? <laughs> 그냥 이걸로 된 건가, 진짜? 뭔가 순간적으로 매우 좀 밝은 분위기가 됐죠? 온도계의 수온은 십, 십 도를 가리키고 있다. 시, 십 도. 음. 여기서 그 삐에로한테 갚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어, 비지엠 멈추는 거 봐라. 헤이, 삐에로짱.
누구도 선택하지 않아.
음. 쟨 그냥 그 말만 하고 있구나. 음. 여기에 방이 하나가 원래 더 있던가? 잠겨있다. 아이방 열쇠. 저 중간에 문장이 하나 비어있는 게 하나라고 해야 될까? 두 개쯤이 비어있는 게... 응? 자, 자, 자. 이 두 개쯤이 좀 비어있는 게 여러가지로 신경 쓰인단 말이야. 음... 조금 더 조사를 해보고 싶은데.
음... 아까 전에 바닥 드러낸 거요? 아까 전에 바닥 드러내가지고 그 아래쪽에 공간으로 가지 않았었나? 음. 물기가 하나 없고 다른 데 조사할 건 딱히 없나? 딱히 조사할 만한 거 없죠? 한 번만 이렇게 둘러보고 조사할 거 없으면 그냥 갑시다. 어두운 밤하늘에는 별이 반짝이고 있다. 열리지 않고 고여있던 물이 떨어졌다. 그 이외엔 딱히 없는 것 같네요. 음... 일기장. 이거 아까 전에 봤고 저번 파트에서 봤죠? 음. 열리지 않고 열리지 않고. 하... 다른 건 없는 것 같네요. 들어있지 않다. 전원도 들어오지 않고. 응? 여기서 왜 이벤트가 일어나지? 아직 뭔가 있나? 음... 없고. 뒤에 뭔가 있었다고요? 뒤에 뭐가 있어? 여기 뒤에? 음... 일단은 딱히 조사할 건 없는 것 같네요. 좋아.
아, 그럼 이제 한번 집을 한번 더 둘러봤는데 조사할 게 없었으니까 진행을 하도록 합시다. 일단 세이브를 해놨으니까 혹시 모르면은 다시 돌아오면 되고요. 우와, 둘 중 누군가는 해야 하는 일이잖아. 그래, 그 둘 중 하나가 왜 꼭 내가 되어야, 되어야 한다는 거잖아. 응? 아, 둘 중 하나는 왜 꼭 내가 되어야 한다는 거야? 라고 돼 있었죠? 요, 피에로찡. 어! 어! 왠지 도망쳐야 될 것 같다, 딱 분위기가. 튀자. 수연아, 항상 뭘 그렇게 열심히 만드는 거니? 으아, 니게로! 이걸 다 캔으로 만든 거니? 대단한걸? 이게 다 음료수 캔으로 만들었다고? 하... 어? 얘가 수연인가? 얘야. 왜 그러니 얘야? 저기... 얘 때문에 내가 뭔가 원망을 받고 있다고? 꼬마야? 싸우지 마. 에? 나는 괜찮은데 왜 싸우는 거예요? 부부싸움을 했나? 뭔가 사이좋게 가족끼리 지내고 있었는데 부부싸움이 일어나서 이혼을 해서 아이가 여러가지로 불안, 불안해졌다던가 그런 걸까? 사라졌어? 음... 그 아이 굉장히 외로워 보였어. 아, 데이터 노트가 데이터 노트가 아닌가? 뭐였지? 이 노트가 또 중간중간에 비어져 있는 게 어? 두 줄 있던 게 하나 채워진 것 같은데? 그 이후로 다투는 일이 시간이 갈수록 잦아, 잦아졌다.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혼자가 되었고 혼자가 익숙해졌어. 어... 어? 에? 어? 잠깐만, 나 아직 오른쪽, 나 아직 오른쪽 조사 안 했어. 설마 나를 기억하지 못하는 거야? 난 네 손에 그렇게 처참하게 사라졌는데 내게, 내게, 내게 난 사라져야 할 의미도 이유도 기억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렇게 작은 존재였단 말이야?
어. 에? 얘 누구야? 그런 것만큼은 절대로 납득할 수 없어. 아, 납득할 수 없어. 발음이 꼬인다. 나 저기서 아직 오른쪽 좀 더 조사하고 싶었는데. 음... 왜 저 아이는 또 저렇게 흑화를 해가지고. 어쩔 수 없지. 일단 일, 그 제가 듣기에 이 게임의 진엔딩을 보기 위해서는 이 회차를 어차피 해야 된다고 하니까 뭐 회수를 하지 못한 거는 이 회차 때 제대로 하면 되겠죠. 이쪽으로는 진행할 수 없다. 뭐 이렇게 가면 되지. 흐... 세이브가 자주 있는 거 보니까 왠지 모르게 뭔가 나올 것 같죠? 아, 온다. <laughs> 걔 온다. 무슨 소리가 난 것 같은... 잘못 들었나? 아... 오고 있군. 응? 으악! 이건 또 뭔가 온다 분명히. 지금 저 반쯤 눈 감고 있어요. 으, 끝. 아무도 없는데? 앞에 돌아보면 또 뭐 있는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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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각종 장난감이 상자에, 상자에 담겨 진열, 진열되어 있다. 다른 건 딱히 없나? 뭐 조사해야 될 거 그런 거 나오지 않는 건가? 음, 요! 세이브 되게 많네. 세이브... 분명 기억 십삼부터가 그 집에 대한 기억이었으니까 뭐 여기도 괜찮겠지. 이건? 서로 다른 방향으로 걸어가는 남녀의 장난감이 놓인 공항 장난감 세트. 서로 다른? 역시 그 남, 그 수연이의 부모님은 어래. 열려봐! <laughs> 열려봐! 아, 그런 패턴이었나? 올 테면 와봐 한번. <laughs> 올 테면 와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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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나, 난, 난 아직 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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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어? 안 가지네? 에? 그럼 뭐지? 저 책 중에서 뭔가를 해야 되는 건가? 으, 책을 조사해야 돼요? 책이라나 장난감? 이 장난감을 조사도 보면은 뭔가 나올까?
어? 여기에 놓인 장난감은 색깔이 다른 것 같아. 어? 풀렸다. 오케이. 세이브. 갑시다. 으아, Run and run. 니게롱다. 아, 이게 뭐야? 응? 뭔가 얘도 흑할 것 같지 않아요? 인형이 갑자기? 갑자기 인형이 확 변하면서 막 쫓을 것 같지 않아? 아. 으아, 역시나! 니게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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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온다. 역시 온다. 더 가까워졌어. 이건 분명 다 잘못 들은 게 아니야. 응? 얘가 수연인가? 의외로 꽤나 예쁘장하게 생겼는데? 어째서 다시 나타난 거야? 또다시 허무하게 사라지지 않아. 뭐, 무슨 갑자기 손에 든 거 칼? 이 사람 위험해. 살기가 한가득이야. 설마 당신이... 이번엔 네 차례야. 도망가, 도망가. 느낌이 좋지 않아. 도망쳐야 돼. 어, 세이브. 세이브는 뭐 감사드립니다. 갑시다! 어, 이런 도망치는 게임은 여러 번 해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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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이런 도망치는 게임은 여러 번 해왔어. 아. <laughs> 여러 번 해왔지만 죽었네요. 어쩔 수 없지. 아까 전에 그 방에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거였을까? 음... 여기서 위쪽! 가자! 어? 아까 거 아슬아슬하게 세이프였잖아 분명히. 아... 어쩔 수 없지. 이대로면 되겠다. 간다! 오케이! 도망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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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발소리가 가까워지고 있어. 누가 살려줘! 응? 우와! 여기 없어요. 저 여기 없어요. 으. 어?
어라? 뭐지? 그냥 갔어? 밖에서 뭔가 큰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그것 때문인가? 역시 저 사람이 네네가 말했던 그녀구나. 정말로 나에 대한 살의를 가지고 있었어. 하지만 나와 사이가 안 좋았다고 해도 목숨을 노릴 정도야? 난 대체 그녀에게 무슨 잘못을 한 걸까? 이럴 때 기억이 없는 건 조금 답답하네. 하, 그건 그렇고 혹시라도 다음에 만나게 되면 칼이 찢어질 만한 곳엔 숨지 말아야겠다. 그러네. 이왕 숨을 거면은 그 장롱 같은 데다가, 아, 아니 아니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왕 숨을 거면 장롱 같은 데다가 숨는 게, 아, 깜짝 놀랐네. 어디다 세이브를 해놓을까? 음... 여기 둘까? 아, 일단 세이브해놔서 좀 마음이 놓인다. 여긴? 이제 막 들은 것 같은데. 오르골 소리. 아, 마음을 편안하게 해준다. 이 소리. 이 노래 어디서 들어본 적이 있던가? 그 저번 파트였나? 이번 파트에서 나왔던가? 그 피아노 소리 아닌가? 이 소리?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아. 계속 듣고 있으니까 조금 졸린데. 안 돼! 자면 안 돼! 아, 이제 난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난 솔직히 무서워. 하지만 네가 있으니까 외롭지 않아. 넌 내게 하, 내게 하나 남은 친구니까 항상 날 지켜봐 줄 거지? 있잖아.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생겼어. 남들이 보기에 근사한 일이라, 일이라고 할 순 없지만 난 그 일만 생각하면 너무나 두근거려. 그래서 노력할 거야. 나 정말 열심히 할게. 그러니까 지켜봐줘. 가끔 이렇게 찬바람을 맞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 어딘가 마음 한구석이 뻥 뚫린 느낌이야. 밤하늘 정말 예쁘다. 아주 나중에 다시 보면 어떤 느낌이 들까? 나도 꼭 행복해질 거야. 왜? 나한테 왜 그래? 너까지 나한테 왜 그래? 너마저 날. 이렇게 사이가 좋았는데 무슨 일 때문에 갑작스럽게 그렇게 사이가 틀어졌다는 건가? 나 잠들어 있었던 거야? 이 세계에 온 이후, 이후부터 한 번도 잠든 적이 없었는데 방금 건 꿈?
그보다 여긴 어디지? 학교? 뭔가 따돌림을 당했던가? 당했던 걸까? 분명 막다른 방에서 오르골 소리가 나고 잠드는 것 같은데. 아, 발소리. 잠깐만, 나 아직 방금 전에 이제 오르골 때문에 꽤나 치유가 되었, 되었는데. 음? 응? 어, 넌 우리 같은 반이었지? 응? 노이즈에 목소리가 있어. 아, 목소리, <laughs> 노이즈에 목소리가 있어가 아니고 목소리에 노이즈가 있어. 잠깐 다리를 다쳐서 양호실에 좀 들렸다 가려고. 어. 고마워. 이따가 보자. 아참, 교무실에 안 가볼래? 담임이 너 찾더라고. 뭐라더라, 면담? 너 뭐 잘못한 거 있었니? 글쎄. 음... 사람의 모습이긴 하지만 완전 까만 형상이기도 하고. 노트에 또 글씨가 생겼어. 그 집처럼 또 그녀의 기억일까? 하지만 거기서 본 기억보다 훨씬 더 생생한 느낌이야. 일단 좀 조사해볼까? 그녀라는 게 그걸까? 그러니까 집에서도 이제 부모님 때문에 부모님이 이혼을 하셔서 여러 가지로 마음고생을 하고, 또 학교에서는 또 따돌림을 당해서 그런 식으로 괴롭힘을 당하고 그런 걸까? 넌 어딜 가든 있구나. 토끼는 어딜 가든 공동, 전국 공동의 세이브 포인트니까요. 포인트니까요. 어, 혀 꼬인다. 네, 그러면 일단 딱 시간도 좋기 때문에 이번 파트는 여기서 한번 마치도록 할게요. 이 거울에 비치는 걸 보니까 귀신인가? 아닌가? 음, 네, 일단은 뭐 여기까지 진행을 했는데 여러가지로 떡밥은 나오고 있습니다만 아직 이 세계에 관한 거라든가 그런 건 아직 미문이네요. 네, 어쨌든 뭐 그런 거로 다음 파트에서 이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파트에서 뵙도록 합시다!